안녕하세요. 따릉이 사이클의 캄파율로입니다. 오늘은 현 사이클계의 최고의 인싸 피터 사간의 자전거 스페셜라이즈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술력과 디자인, 마케팅까지 모든 것을 갖춘 브랜드가 있습니다. 스페셜라이즈드, 습샬, 에스웍스, 스웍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우는 자전거, 오늘 소개할 미국의 자전거 브랜드 스페셜라이즈드입니다. 스페셜라이즈드는 자체 풍동 시스템으로 aerodynamic 기술력을 선도하며 퓨처삭으로 파리 루베 등에서 우승을 놓치지 않는 기술력을 갖췄습니다. 자전거는 역시 흑마간지, 카본층이 은은하게 비치는 석탄 디자인부터 피터 사간의 rainbow 저지를 데칼에 녹여낸 은은한 펄이 비치는 피터 사간 에디션으로 자전거 디자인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봐도 이 광고는 참 피터 사간 열일하네요. 스페셜라이즈드는 여기에 유튜버, 블로거, 인스타그래머 등 각종 SNS에서 활동하는 인플루언서들을 초청하여 매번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적극적인 마케팅 또한 펼치고 있습니다. 나도 초청장 받고 싶다. 덕분에 1,000만 원이 넘는 dream bike 중 에스웍스 벤지 또는 타막이 빠지지 않죠. 오늘은 가장 먼저 에어로의 벤지, 올라운드의 타막, 그리고 루베를 살펴보고 영상 마지막에 벤지와 타막 둘 중 뭘 사면 좋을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페셜라이즈드는 기본 라인업인 스페셜라이즈드와 프리미엄 라인업인 엑스워스를 별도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이 그 어떤 다른 브랜드보다도 많은 돈을 쓰는 스페셜라이즈드답게 가성비는 모르겠고 현존하는 최고의 자전거를 뽑아보자 하면서 만들어내는 라인업이죠. 가장 먼저 Aero is everything 이라 외치는 스페셜라이즈드의 aero 바이크 벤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상급 라인업인 에스웍스 벤지와 기본 라인업인 벤지 프로가 있죠. 벤지는 8년 전 스포츠카 제작회사인 맥라렌과 협업으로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11년 밀란 산레모에서 우승을 차지한 자전거가 되면서 훌륭한 데뷔 무대를 치렀죠. aerodynamic 형상을 가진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슈퍼컴퓨터를 사용하여 다양한 종류의 프레임을 제작하고 자체 풍동시설에서 테스트하여 차세대 aero 프레임을 만들어냈습니다. 덕분에 전작 바이아스에 비해 40km에서 8초 정도 빨라졌고 무게 또한 460g 감량할 수 있었죠. 그럼 에스웍스 벤지와 스페셜라이즈드 벤지 프로를 비교해볼까요? 에스웍스 벤지는 팩트 11R 카본 프레임 세트에 시마노 듀라에이스 Di2 구동계, 로발 CLX 64인치 카본 디스크 wheelset이 제공되죠. 스페셜라이즈드 벤지 프로도 마찬가지로 팩트 11R 카본 프레임 세트가 제공되지만 구동계는 시마노 울테그라 Di2로 구성되며 wheelset도 한 등급 낮은 로발 CL 50인치 카본 디스크 wheelset이 제공됩니다. 프레임 set은 11R로 동일하지만 기본으로 제공되는 구동계나 wheelset을 최상급으로 사용하고 데칼에 S웍스를 적어넣어 감성을 부여한 것이죠. 이외에도 bottom bracket을 세라믹 스피드로 사용한다던가 안장으로 스웍 파워 안장을 제공한다는 점 등 알게 모르게 자세히 볼수록 그 차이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가격은 소비자가 에스웍스 벤지 1350만원이며 스페셜라이즈드 벤지 프로는 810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자전거는 스페셜라이즈드의 올라운드 바이크 타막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라이더 입에 오르내리며 그 성능과 안정성, 디자인을 검증받은 타막은 이번에 뉴 타막으로 돌아왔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뉴 타막은 새로운 모양의 포크, Kamm tail 방식의 seat stay, D 모양의 seat post까지 aero 바이크의 기술을 그대로 흡수했습니다. 또한 수많은 피팅 데이터베이스와 프로 선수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geometry를 완전히 새로 짜 더 이상 성별에 따른 구분이 사라졌죠. 다만 체구가 작은 여성 라이더들을 위해 벤지가 49 사이즈부터 나오는 것에 비해 타막은 44 사이즈부터 제작되며 구입 시 여성 라이더는 핸들바와 stem을 자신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엑스웍스 타막은 팩트 12R 카본 프레임을 사용합니다. 벤지에 사용된 팩트 11R 카본과 원사는 동일하지만 배열 방식 등을 업그레이드하여 무게 면적 대비 강성을 향상시켰죠. 구동계는 시마노 듀라에이스 Di2와 스램 eTap AXS 12단을 선택할 수 있으며 타막 또한 이제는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만 출시됩니다. 스페셜라이즈드 타막 디스크 프로의 경우 팩트 10R 카본 프레임에 스램 eTap AXS 12단 구동계가 제공됩니다. wheelset은 엑스웍스 타막이 로발 CLX 50인치 디스크 카본 wheelset이 제공되는 반면 스페셜라이즈드 타막 디스크 프로는 로발 CL 50인치 디스크 카본 wheelset이 제공되죠. 요즘 대세에 맞게 둘 다 tubeless ready입니다. 가격은 소비자가 엑스웍스 타막이 1240만원, 습샬 타막이 750만원입니다. 다음으로 북쪽의 지옥을 지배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전거 루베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년 극한의 상황에서 거친 cobble을 돌파하며 특히 비오면 관중이 환호성을 지르는 원데이 클래식의 대회 중 가장 유명한 대회 파리 루베가 있습니다. 각 자전거 제조사들은 이 대회에서 성능과 안정성을 검증받으며 그해 대회에서 우승한 자전거는 뚜르드 프랑스 전까지 전세계 라이더들에게 회자되죠. Smoother is faster 이라 외치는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는 이 험난한 대회에서 무려 6번이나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올해는 그냥 우승한 것만이 아니라 1등과 3등을 모두 가져가서 podium에 2대나 올리는 쾌거를 이루었죠. 새롭게 개발된 퓨처샥은 head tube 위에 위치하며 어떠한 노면에서도 최상급 핸들링과 페달의 효율성을 유지하며 부드러운 주행감을 보장합니다. MTB 라이더가 들으면 귀를 의심할 고작 20mm의 퓨처샥 2.0 시스템은 놀라울 정도로 노면의 진동을 줄여주며 거친 노면에서도 접지력을 잃지 않아 더 부드럽게 하지만 더 빠르게를 외치며 결국에 더 빠르다라는 말을 실현시키죠. 엑스웍스 루베는 스램 레드 eTap AXS 12단 구동계에 퓨처샥 2.0 시스템, 팩트 11R 카본 프레임에 로발 CLX 32C 디스크 wheelset이 제공됩니다. 33C 타이어까지 사용 가능한 넓은 타이어 clearance에 사이즈는 44부터 나오기에 키가 작은 라이더도 무리 없이 구매하실 수 있죠. 가격은 소비자가 1250만원이며 만약 시마노 듀라에이스 Di2 구동계를 장착하신다면 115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떤 자전거를 사야 할까요? 벤지, 타막, 루베 중 어느 자전거를 구매하시더라도 일단 후회는 하지 않으실 테지만 아직 선택의 기회가 남아있는 구매 직전에는 고민이 되기 마련이죠. 서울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한강 자전거길을 통해 정서진이나 잠실을 오고 가며 평지를 주로 타신다고 하면 그냥 눈에 이쁜 것을 고르세요. 아마 외관이 좀 더 멋진 벤지를 구매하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어차피 사람 많고 자전거 많은 한강길에서 속도나 조향성은 그리 중요하지 않고 잠깐 쉴 때 남들 시선으로부터 꽂히는 하차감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만약 컨트롤이 중요하고 attack이 빗발치는 크리테리움 경기를 뛰시거나 남북 uphill, 동부 오고개 등 uphill을 좋아하신다면 타막을 구매하세요. 보다 가볍고 조향 능력이 뛰어나며 반응성이 좀 더 좋습니다. 만약 평지가 많은 그란폰도나 철인 경기 또는 국토종주 등을 꿈꾸신다면 또는 지방 공도를 주로 타서 쭉쭉 뻗은 평지를 내달리신다면 벤지를 구매하세요. 야생마와 같은 벤지가 여러분의 페달링을 믿음직스럽게 받쳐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MTB를 타시다가 road로 넘어오시는 분들 중 road에서도 MTB의 향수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루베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자세히 다루자면 정말 자전거뿐만이 아니라 안장, shoes, 헬멧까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지만 오늘은 스페셜라이즈드를 처음으로 소개하는 날이니 아쉽지만 road만 추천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시간은 많이 남았으니 천천히 하나씩 아는 내용 썰 풀어드릴게요. 항상 안전하게 라이딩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